여러분 안녕. 얘네들은 정말 선택받은 아이들이에요. 왜냐면 봄다방과 함께 헤이지니님을 만나고 왔으니까요.
우와.
과연 만나기만 했을까요? 얘네들한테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지는 비밀에 붙여둘게요.
덜덜덜.
봄치님들, 이곳은 헤이지니님의 스튜디오입니다.
오.
우리의 지니님은 어디에 계실까요?
와우.
이것 봐요. 선물 주셨어요. 엄청 예쁘죠, 친구들? 이양. <laughs> 봄치님 안녕하세요. 헤이지니의 지니예요. 오늘 지니가 봄다방님과 함께 엄청난 리얼 앤 클레이를 해봤는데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기대해주시고 또 우리 봄다방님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사랑해요.
사랑해요. 용, 용, 용.
지니님의 스튜디오는 정말 핑크핑크하니 너무너무 예뻤어요. 지니님께서 어흥이를 위해서 예쁜 사인을 해주고 계십니다. 어흥이가 얼른 커서 이걸 봐야 될 텐데요. <laughs> 봄다방이 만든 라인클레이 커플 꽃팔찌를 차고 한 컷. 헤이지니님과 함께 셀카 찰칵.
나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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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그래, 다 같이 한 장 찍자. 하나, 둘, 셋, 치즈. 너무너무 즐거웠던 지니님과의 콜라보 촬영이었는데요. 콜라보 촬영은 리얼앤 클레이로 진행이 되었어요. 지니님과의 촬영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봄다방과 함께 떠났던 클레이들은 어떻게 됐는지 궁금하신 본치님들은 지금 바로 헤이지니님 채널에서 확인해보세요. 지금부터 잠깐 동안 헤이지니님과 봄다방의 수다타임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지니님과 봄다방은 무슨 할 말이 이렇게도 많았던 걸까요? 3시간은 더 떨 수도 있을 것 같았던 수다였어요. <laughs> 자, 그럼 봄다방도 이제 헤이지니님 채널로 가서 콜라보 영상을 봐야겠어요. 봄치님들도 따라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지니님 채널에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댓글은 센스.
오케이.
봄치님들 사랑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